바닥에 뭐가 굴러다니고 있어.
<laughs> 오빠, 오빠 괜찮아?
뭐지?
아, 비지엠 진짜 하지마.
아니, 공포 게임이니까 그러지. 자, 가보자. 가보자.
노란색 테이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이따가 노란색 테이프 찾아봅시다. 계단이 보니까 계단 한번 올라가 보자.
아씨, 까면 하지마.
하지 말라면서 본인이 던지고 있어. <laughs>
<laughs> 아, 속도 봐. 아, 미치겠다. <laughs> 오.
인형 뽑기다.
그러네요.
오, 잡아버렸어. 어떡해?
끌어요?
어?
오, 아이템을 얻었어요.
먹은 거야?
아, 얻은 거구나.
어.
일단은 저 앞에 보이는 색깔이 네 가지 있죠?
예.
그 네 가지의 키 색깔을 다 찾으면 돼요.
하나 설치했고 나머지도 찾아야 되는 거구나.
네. 네, 맞습니다.
저기 있다. 초록색.
그치.
오.
찾으러 가자.
바로 찾았네.
그치.
오.
형, 팔 거기까지 길이가 닿겠냐고.
이상 소리 나.
이 게임 날로 먹으려고 하네. <laughs>
오, 나이스.
어? 어?
아, 이것만, 이것만 빼고 다 집네? 아, 버그야?
<laughs>
아, 왜 이래?
그럼 내려가서 짚자. 내려가자.
아, 진짜 내려가기 싫은데, 진짜.
내려가자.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아, 여기를 열어서 다시 계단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구나.
음흠. 오, 똑똑이야. 겜달스야.
오케이.
오케이.
인형 뽑기.
뭐야?
상품 있어요.
저게 뭐야? 아, 빨간 핸드!
이로 주워야 돼요.
아, 아, 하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형.
와, 이 두 손이 됐어요.
여기로 가야 되나?
어, 저 문에
네.
와, 이걸 가라고?
사람.
네.
야, 목, 목이 없어졌어. 목이 끼어서 없어졌어.
뭐 암시인가, 이거? 여기 가라고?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 가라고? 진짜로?
네. 잘하고 있어, 오빠. 완전 잘하고 있어. 자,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빅민은 쫄보지만.
들어왔어.
그, 그, 그 아직 초입구야. 빨리 들어가. 가자. 들어가자. 오, 재밌는 미끄럼틀이에요. 타볼까요? 타볼까요?
다리 안 끼게 조심해요.
타볼까요? 와우. 어, 어디서 많이 보던 게 있네요. 그쵸?
음흠. 숫자가 이 번이라고 써있네.
응, 응.
그러면 일 번도 있겠죠?
일 번이 있단 얘기겠죠?
아, 아, 두 번 누르라는 게 아니구나.
<laughs> 아, 그래서 막 누르고 있었던 거야?
응.
<laughs>
됐다.
이 오빠 투 하려고 하던 거 내가 말리길 잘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Two가 더 어려워?
어, 투가 훨씬 어려워.
Good.
어,
이런 퀘스트들이 투는 훨씬 어려워.
아,
자, 이제 컨베이어 벨트가 작동을 하고.
음흠. 오빠가 전기를 연결한 거야.
아, 뭐 이렇게 길어. 뭐 이렇게 길어. 아, 씨, 하지 마! 아,
<laughs> 아니, 오빠. 괜찮아.
오류, 오류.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오빠 괜찮아.
Make a friend. 친구를 만들어요. 이거 뭐 눌러야 되나 보다. 안 눌리는데? Need power.
니즈 파워.
또 전기가 없어?
어, 궁시렁궁시렁.
맨날 전기가 없냐, 여기?
이 오빠 긴장 좀 풀렸다. <laughs> 퀴즈 풀렸어.
저기인가 보다, 전기실.
이제 눈에 보이는구만. 오, 좋아.
오, 이제 시야가 좀 넓어졌어.
그 아까 시야 거의 닫혀 있었는데 정면만 보고 있었는데
맞아. 거의 닫혀 있었는데.
다리가 좀 무섭다. 길어가지고.
별게 다 무섭네.
여기 뭐 안 알려줘도 잘 하겠지? <clears throat>
어?
두 개를 연결할 거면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오.
와, 이 오빠 이제 내 돌아가기
야.
음.
시작하네?
빨리 풀었다.
호호호.
하, 이거구만. 쉽네, 쉬워.
이제 내가 돌아가기 시작하네.
호호.
이 오빠 이제 공포 조금 이겨냈어.
이성 회복 팔십 퍼센트.
다시 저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거고, 그치?
그치, 그치?
어, 뭐야, 왜 안 돼?
아니, 그게 작동한 소리야.
<laughs>
형이 놀란 소리에 더 놀랐다.
인형이 완성됐습니다.
이거야? 이 소포?
오고 있잖아, 오고 있잖아, 저기.
오고 있잖아.
아, 저거.
<laughs>
왔다.
와, 완성이에요. 오빠 친구야.
그걸 짚는 순간!
아, 하지마.
<laughs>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친구 만들었으니까 이거 눌러요.
친구 또 만들게?
또 만들려고?
아닌가?
<laughs>
만들었으면 뭐해? 갈 데가 없는데 이제?
아니야.
아니지. 갈 데가 있지.
잘 살펴보세요.
아, 요거?
음흠.
그렇지.
여기다가 놓는 거구나.
어, 오.
오. 척척 해내고 있어.
깼다, 깼다, 깼다. 야, 이거 이렇게 빨리 깨네?
야, 앞에 하나도 없는데?
이 오빠 생각보다, 생각보다 진행 속도가 나쁘지 않아.
어. 그러니까 끝났어. 이제 들어가면 끝이야.
초반만 조금 그랬을 뿐이지.
들어가면 끝이라고? 앞이 이렇게 시꺼먼데?
어, 엔딩이야. 그 엔딩이야, 엔딩.
하필 이렇게 시꺼먼데.
아, 얘 엔딩이야?
어, 엔딩이야. 왼쪽 문, 왼쪽 문.
왼쪽 문이 엔딩이라고?
음, 왼쪽 문.
To hell인데?
아, 지옥 아니라니까. 천국이야, 천국. 자, 엔딩 보러 가자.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당했어.
가자. 아, 저 E를 누르셔야죠.
오빠 이로 여는 거라 그랬잖아.
<laughs> 어, 뭐야?
진행해야지, 진행해야지. 진행해야지.
어, 안 열리네?
진행해야지.
왜 다 안 열려?
그러게.
양옆에 안 열리면 정문인가 보지.
제발.
저기 맞.
양쪽 문이 안 열리면 정면이지 당연히. 모든 게임 루트가 그렇잖아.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
화이팅! 힘내라 힘!
아니, 이거 진짜, 진짜 안 들어가죠?
빅토리! <laughs> 오빠 근데 진짜 다 깼어. <laughs> 오빠! 빅민 오빠! 오빠! <laughs> 오빠.
어, 이거 심정지 소리 아니냐 이거? 삐. <laughs>
빅민 오빠 진짜 다 깼어.
형 위치.
클리어만 앞에 두고 있어.
야, 내가 말했잖아. 저기 안 들어가진다고. 저 안 들어가죠? 왜냐면 제가 튀어나오거든.
오빠 물어보지도 않았잖아. <laughs>
깼다, 깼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진짜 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어, 깬 거지 그러면?
다 깼어.
저게 끝이야.
이제 조금만 하면 끝나.
끄자 그러면. 다 깼어.
에? 이제 시작인데 뭘 꺼요.
이제 시작이라고?
본심 나왔다. <laughs> 자, 회원님 하나만 더 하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회원님 하나만 더 하면 됩니다.
하나만, 하나만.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하시면 됩니다. 이제 공포게임의 꽃은 뭐겠어요? 허기원 씨가 등장했어요. 오빠를 공격했어요.
방금 나왔잖아.
그렇다는 말은 뭐죠?
끝.
아니죠. 도망쳐야 된다는 얘기죠. 파이팅! 그걸 아무리 해도 안 때려지니까 빨리. <laughs>
나 방금 공포를 알아버렸는데?
내가 도망치는 구멍만 알려줄까? 그 이후부터는 오빠가 해야 되는데 알려줘?
이게 이상한 짓에 지금 정서 불어놨어.
아, 무서워서 그래요, 오빠.
<laughs>
전.
어쨌든 불러야 되는 거지 얘를.
들어가는 오빠!
어, 부르고 도망치면 돼.
아까 전에 인형 만들어서 나와가지고 벽 부딪혔던 곳 있지?
응, 여기.
글로 들어가는 거야.
허기워기를 부르면 여기가 열려?
어, 열려.
어, 열려.
그러면 쟤 등장하면은 일로 달리는 거야?
거기로 냅다 뛰면 돼 그냥.
어, 글로 달리는 거야.
어, 달리면 돼.
아, 여기서 끄집어내서 저로 달려서 길을 찾아서.
오케이. 클리어가 눈앞에 보여. 진짜. 다 왔다, 다 왔다. 다 했다, 다 했다.
깼다, 깼다, 깼다.
바로 앞이야, 형, 바로 앞.
깼다, 깼다.
가자!
시프트 눌러야지 뛰는 거야. 시프트 눌러야지 뛰는 거야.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아!
달려, 달려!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오빠, 오빠 그거 치고 진짜 잘했다.
했어, 방금 봤는데.
야, 잘했어, 잘했어.
오빠 치고 진짜 잘했다.
<laughs>
난 최선을 다했어.
어, 어, 그래. 오빠 최선을 다한 것 같기는 해.
최선을.
어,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얘네 궁금한 사람 딴, 딴 데서 봐.
자,
<laughs>
<laughs>
궁금하신 분 제 유튜브 와서 보세요.
안 돼. 저, 저, 가서 봐, 가서. 네, 네, 안 돼, 여기.